A 퍼센트라는 게 나왔지. 음, 몰농도를 구한다. 자, 몰농도를 구하는 문제니까 어떻다? 아, X수 용액, 용액이 그냥 목적을 일 리터 속에 그 용질이 몇 몰이냐 이거지. 이게 정의잖아. 정의가 있으면 오른쪽에 뭘 쓰라고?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현재를 쓰라고. 그럼 현재 X 용액이 얼마 있고 도대체 용질의 몰수가 얼마냐 이걸 쓰면 되겠지. 자, 그러면 얘는 백 그램 속에 어, 자, 자, 백 그램 X 용액이 있으면 백 그램 X 용액이 있으면은 실제적으로 용, X가 얼마만큼 있는 거야? A 그램 있다 이 말이지. 근데 이 녀석을 십 밀리리터 취했대. 음, 그럼 현재 역시 이건 정의 문제니까 현재로 또 가자. 현재로 가면 근데 이게 그램이 참 있으면 좋은데 얘가 그램으로 안 나와 있잖아. 근데 고맙게도 그 밀도가 나와 있지. 일 밀리리터일 때는 D 그램이네. 그러면 십 밀리리터는 도대체 몇 그램이냐 이거잖아. 근데 여기 고맙게도 여기 얘는 또 백 밀리리터가 또 나와 있네. 이런 문제는 되게 고마운 문제야. 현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다 주어지잖아. 그러면 뭐 계산하니까 이건 십 디 그램이라는 게 당장 나오지 않냐? 그럼 여기 십 디 그램 있대. 어, 그러면은 현재 이게 용액이었으니까 X가 얼마만큼 있는 건지 계산하면 되겠지? 계산하면 백분의 십 에이디 그램이 있는 거지. 즉 십분의 에이디 그램이 있다 이거야. 아, 그럼 용질이 십분의 에이디 그램이 있는데 이걸 몰수로 바꿔야 될 거 아니야? 근데 분자량이 또 나와 있네. 분자량은 분자량이 나와 있으니까 몰, 몰은 어떻게 구해? 분자량 분의 현재 질량이잖아. 그럼 이거는 십 엑스분의 에이디 몰이 되는 거지. 끝!
어.
그럼 X분의 에이디가 바로 나오는 거야. 풀이 과정이 좀 더 훨씬 편하지 않냐?